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오늘은 또 키핑장에 왔습니다. 오늘이 화요일인데요. 오늘은 좀 오전으로 어, 와서 제가 물을 좀 주려고 일찍 왔습니다. 이 아이들 그동안에 제가 삼 주 만에 물을 줬습니다. 예, 창 아이들. 예, 색깔이 너무 이쁘게 물이 들었죠. 어, 요즘에 한참 아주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고 있, 있는 아이들인데요. 어, 이 아이들도 분갈이 할 철이 지나가지고요. 분갈이 해줘야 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네, 이 아이들도 그렇고, 네, 요런 아이들이요, 어, 정상적으로 안 살아나는 것 같아요. 분갈이를 할 때가 지나서 그런가, 요 하엽이, 예, 밑에 하엽이요, 막 이렇게 무르는 잎장이 많이 생깁니다. 어, 이 아이도 빨간 게 너무 이쁘네요. 이 아이는 레드 초이스라는 아이인데요. 진짜 이쁘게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예, 이 아이는 분갈이를 제가 해줬습니다. 이 아이 분갈이 해줘가지고 뿌리 내렸네요. 완전히. 예, 요거는 이제 지지를, 지지대를 이제 뽑아줘도 될 것 같아요. 네, 뿌리 완전히 내렸습니다. 예, 요 아이 분갈이 해준 지가요, 여름에 해줬습니다. <laughs> 여름에. 네, 하나하나 지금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네, 해줄 아이들이 너무 많은데요. 요것도 분갈이 해줬는데 뿌리 안착이 됐네요. 이거 메비우스 금인데요. 네, 이렇게 완전 군생으로 돼가지고, 네, 너무 이쁘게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있는 아이들은 몇 개만 이제 분갈이는 해준 아이들이고요. 분갈이 못 해준 아이들이 좀 더 많죠. 요것도 엄청 귀하게 데려왔던, 예, 요거 옷등에서 나온 아이, 예, 요거 이름표, 어, 오리지널 이름표가 있는 아이인데요. 이거 보세요. 아우, 오리지널 이름표가, 요게 이제 오리지널 이름표인데요. 요거, 요거는 마릴리노입니다. 마릴리노. 엄청 귀하게 데려왔던 아이. 예, 요 아이 이름표가 막 사갔네요. 사갔어. 예, 요거 오리지널 이름표가 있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자구를 엄청 많이 달았죠. 요것도 이제 아직까지는, 어, 자구도 많이 몸값이 좀 있더라고요. 자구 떼어서, 네, 어, 나눠준 아이들도 많이 있는데 이렇게 또 많이 달았네요. 자구를 잘 다는 것 같아요. 네, 마릴리노고요. 요, 요 아이는 분갈이 지금 해줘야 되는 아이고, 요런 아이는 분갈이 해줬습니다. 네, 그래서 아주 건강하게 뿌리 내렸네요. 이제 예, 해준 아이들이 군데군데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사과 마리아인데요. 요것도 이제 분갈이 해줬는데 이렇게 딱 안착이 돼가지고 짱짱합니다. 요, 오늘도 요 아이들을 물 듬뿍 그냥 상면에서 줬습니다. 삼 주 만에, 예, 삼 주 만에 물을 듬뿍 줬습니다. 예, 밑에요, 이렇게 공중뿌리가 많이 물이 고파가지고요. 공중뿌리 나온 거 보세요. 이렇게. 예, 물이 고프면 저렇게 공중뿌리를, 어, 내고 물을 흡수를 하죠. 공기 중에 있는 물을 흡수를 한답니다. <laughs> 예, 물이 고팠나 봐요. 요 아이가, 어, 요거 리치인데 색깔이요, 이제 좀 빨갛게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이쪽에는 파, 어, 아직도 초록하네요.
네, 요거는 리치. 네, 리치가 진짜 이쁜 아이인데요. 이게 아직까지 색깔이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 괜찮게 건강하게 잘 있고요. <gasps> 요 마이, 어, 매금 장미가 어마어마하게 폭풍 성장을 합니다. <laughs> 엄청 커졌습니다. 얼굴이 아주 <gasps> 대빵 커졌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다 있고, 요 아이가 어, 뭐죠 그거? 예, 요거 이쁘지가, 이쁘지가 않네요. 초록하게 좀 성장을 하고 있는 아이. 예, 요렇게 있고요. <gasps> 요거는 리나인데요. 리나. 와, 이쁘네요. 이거 리나. 금기가 특이한 것 같아요. 동글동글 해가지고 지금 물보속 어, 고여있죠. 네, 물을 줘가지고, 네, 상면에 그냥 확 줬습니다. <laughs> 네, 리나가 이렇게 좀 얼굴이 커, 커졌네요. 얼굴이 커지면서 살짝 이제, 예, 빼곡해진 것 같아요. 네, 요것도 아주 많이 이뻐지고 있습니다. 요거. 네, 요 아이 매금 장미 금이고요. 오, 진짜 얼굴이 이제 점점 더 이제 커지면서, 네, 좀 횡했던 얼굴이 좀 빼곡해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네, 이 물 주고 나서 한번 이렇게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오늘은 또 제가 분갈이 할 아이가 있습니다. 분갈이 할 아이 보여드릴게요. 또 이 아이를, 네, 또 데리고 왔습니다. 이거 진달래라는 아이인데요. 네, 키핑장에 있는 아이를 하나 데리고 왔는데 얼굴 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죠. 네, 근데 좀 요 아이가 오래 묵은 아이라서 다져진 얼굴이라서요. 한번 또 데리고 와봤습니다. 예, 목대는 요렇게 좋고요. 그래서, 예, 저는 이제 진달래가 없긴 한데요. 네, 처음 듣는 아이고 해서 한번 또 데리고 와봤습니다. 네, 요 핑크색으로 이제 물이 들고 있고요. 네, 요 아이는 제가 또 이성현님이 <laughs> 또 선물을 하나 주셔가지고요. 이성현님이 주신 아이 요 데리고 왔는데요. 요 아이도 이제 분갈이를 여기다 한번 해볼까 하고 꺼내놨습니다. 요 아이는 요 화분에 해보고, 요 아이는 여기다 이제 또 분갈이를 뚝딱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성현님 너무 감사해요. 잘 켜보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네, 예, 엄청게 또 받았습니다. 예, 요 화분에서 엄청 오래 있었나 보네요. 요 아이도. 예. 요거는 이제 수박금입니다. 수, 아니, 수박 선인장입니다. 수박 선인장. 제가 수박 선인장이 없더라고요. 와, 이렇게 생겼네요. 뿌리는. 뿌리는 깊이 내리지는 않았네요. 아직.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화분에다가 딱 심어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네, 여기다가 요렇게, 요렇게 앉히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매주마다 이제 방울토를 소개를 하죠. 네, 방울토로 심습니다. 방울토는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죠. 네, 다육이가 방울방울님 채널에서 출시한 방울토입니다. 네, 방울토 한번 꼭 써보시고요. 네, 요거를 요 뿌리에다가 한번 이렇게, 어, 약이거든요. 이거 깍지약, 네, 깍지약인데요. 여기다 이렇게 뿌려주고 하더라고요. 제가 저는 안 그, 그동안에 그냥 했는데요. <laughs> 네, 고수님들은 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뿌리에다가 이렇게 깍지약을 좀 뿌려줬습니다. 여기 흙에다도 좀 뿌려주고요. 이렇게 흙에다도 뿌려주고 이렇게 한번 분갈이 해봅니다. 요 화분은 이제 앞뒤가 없는 화분이라서 네, 요렇게 앉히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앞인가? 요렇게 앉히면 될 것 같습니다. 깍, 깍지약을 한번 쑥 뿌리에다가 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그렇게 흉내를 내봤습니다. <laughs> 우와, 가시가요? 뭐 그냥 만지면 안 될 것 같아요. 와, 장갑에 가시가 다 들러붙었네요. 어, 간단하죠? 분갈이는 방울토로 합니다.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고요. 어, 방울, 다육이가 방울방울님 채널에서 출시를 했고요. 예, 요거는 이제, 예, 기능성 흙이라서 다육이들이 건강해지고 무름 예방도 되고, 네, 요 영양 성분이 또 무름 예방이 되는 그런 영양 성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열세 가지의 재료가 들어가서요. 너무 정성스럽게 비비더라고요. 네, 진짜. 입자도 이렇게 다 채로 쳐가지고 일정한 크기로다가 고르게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정성스럽게 비빕니다. 십 킬로그램에는 이만 오천 원인데 이만 이천오백 원 해주시고 실방에서만, 어, 십 퍼센트 해주십니다. 네, 실방이 아닐 때는, 어, 십 퍼센트 없으니까요. 꼭 실방에서만 구매를 하시면 십 퍼센트 받습니다. 실방은 매일매일 하시는데요. 일, 월요일만은 이제 실방이 없습니다. 월요일은. 월요일은 실방이 없고, 네, 일주일 내내 여덟 시에 합니다. 저녁 여덟 시. 네, 저녁 여덟 시에 들어가셔가지고 실방에서, 어, 방울토 구매한다고 하시면 주십니다. 댓글로 하시던가 상단에 전화번호, 전화로 하시던가, 네, 실방에서만 십 퍼센트 해주십니다. 한번 꼭 써보시고요. 네, 방울토는 다육이들이 건강해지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그런 영양, 영양 성분이 있습니다. 이십 킬로그램는 오만 원인데 사만 오천 원 해주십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분갈이가 뚝딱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아, 이렇게. 와, 엄청 건강하게 잘 키웠네요. 어, 흙도 되게 좋네요. 흙도. 흙도 되게 좋아요.
흙이 좀 거치네요. 거칠어. 뿌리 잘 내렸죠. 우와, 어마어마한데요. 뿌리가. 뿌리가 엄청 좋아요. 잔뿌리는 다 이렇게 뜯어주고요. 굵은 뿌리만 남기고 분갈이를 하면 됩니다. 잔뿌리는 이렇게 뜯어주고, 예, 굵은 뿌리만 남기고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흙을 털었습니다. 자, 요 화분인데요. 요 화분 되게 이쁘죠? <laughs> 이 화분은 제가 남, 남동다육에서 하나 사왔습니다. 네, 여기에 딱 심으면 딱 어울릴 것 같아요. 와, 이쁘죠? 완전히 잘 어울리죠? 어, 딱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아, 이쁘네요. 네, 이렇게 좀 꾹꾹꾹꾹 눌러서 흙을 좀 다지고요. 아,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이런 화분이 제가 지난번에 한번 갖다 놨어요. 그랬더니 너무 잘 어울립니다. 네, 이렇게 했고요. 제가 이제 마사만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아주 너무 이쁩니다. 자, 제가 정리를 하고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분갈이 마쳤습니다. 네, 이 아이는 진달래라는 아이고요. 네, 색깔이 아직 덜 들었는데 너무너무 이쁘게 물이 들 것 같아요. 지금부터 이제 살짝 핑크톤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요. 네, 물이 들면 진짜 이쁠 것 같고요. 네, 화분도 이쁘죠. 아주 딱 아주 안성맞춤 잘 어울리는 화분에 심어놨습니다. 네, 이 아이는 수박인데요. 이 아이는 이제 이성현님이 선물을 주셔가지고요. <laughs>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염치 없이 받아가지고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지금 분갈이 해놨습니다. 여기에 써놨습니다. 이성현님 선물이라고. 네, 이렇게 써놨고요. 네, 요 네, 요거는 이제 화분은 요렇게 지금 딱 맞는데요. 요거 이제 군생으로 이제 점점 더 이제 자구가 늘어나면 분갈이를 또 큰 대로 해줘야 되겠죠. 네, 지금은 자구가 이제 딱 양쪽으로 하나씩 이렇게 달려있는 수박입니다. 이쁘죠? 수박 선인장. 네, 꽃이 피면 또 끝내주죠. <laughs> 네, 이렇게 분갈이 마쳤고요. 방울토로 분갈이 했습니다. 방울토는 예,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몇 년, 한 이 년 이상, 예, 이 년 이상 지금 방울토로 지금 다 자우들, 어, 자, 저, 제 아이들을 이제 키우고 있는데요. 네, 어떤 너무너무 이쁘게 잘 크고 있고요. 어, 뭐, 창이면 창이고, 뭐, 어, 그 뭐죠? 두드리면 두드리, 네, 뭐든지, 네, 저는 코너나 뭐든지 선인장이나 다 여기 방울토로 심습니다. 예, 선인장은 모래를 많이 섞으라고 하는데요. 저는 그냥, 예, 방울토로 다 그냥 합니다. <laughs> 네, 방울토로 다 해도요. 아주 끄떡없이 너무너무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예, 요것도 이제 살짝 상토를 더 넣으라고 하는데요. 저는 그냥 다 그냥 똑같이 합니다. 예, 방울토로 합니다. 만능입니다. 이 아이는 방, 이 방울토는 만능입니다. 네, 코너면 코너, 선인장이면 선인장, 예, 묵둥이, 군, 어, 군생이면 군생, 국민이면 국민이, 애원이면 애원염, 다, 어, 뭐든지 다 됩니다. 만능으로 다 되니까요. 꼭 써보시고요. 어, 이십 킬로그램에는 사만 오천 원 해주십니다. 실방에서만, 네, 실방에서만 사만 오천 원 해주시니까 택배비 또 무료까지 해주시니까요. 네, 실방에서 꼭 구매하셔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